네, 계속해서 이번에는 주식회사 테크엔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이정훈 부장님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주식회사 테크엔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회사는 법인 설립한 지가 13년 정도가 되었고요. 기존에 LED 조명을 생산하는 업체에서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요즘 환경적인 부분에 민감한 사항이 있다 보니까 금년부터 저희가 체온계와 그리고 공기 정화 기능이 탑재된 LED 조명을 융복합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로 지금 현재 탈바꿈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테크엔 하면은 여러분 어디선가 들어봤다 하시는 분들은 많으실 것 같은데 거리에 있는 가로등이나 아니면 LED, 네, 그런 조명등으로 아주 유명한 회사인데요. 일단 오늘은 저희가 비접촉 체온계, 네, 부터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보기에도 굉장히 가벼워 보여요. 일단 이게 무게가 어느 정도 되죠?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생산하는 체온계는 무게가 한 107g 정도 되는 가벼운 소재로 지금 현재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107g 그럼 정말 가벼운데요. 자, 다른 비접촉식 체온계보다 가지고 있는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타사가 생산하는 제품보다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의 장점이라면은 일단은 근거리에서도 정확하게 체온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고요. 그리고 측정한 데이터를 50개 정도 체온계에 저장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체온을 측정한 데이터를 보면서 제가 체온이 어떻게 변화가 생기는지 그거를 소비자가 쉽게 판단을 할 수가 있고 내 몸의 변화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게끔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한때 이 코로나19 때문에 체온계가 동이 날 정도로 많이 좀 없어가지고, 네, 불편함을 겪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거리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예, 어느 정도 거리에서 쏘시면은 이게 측정이 다 가능할까요?
일단 체온계를 측정하실 때는 1.5cm에서 2cm 정도 그 내외로 측정을 할 수 있는 아주 근거리에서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차 범위에도 0.3도 이내로 이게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차 범위도 굉장히, 예, 좁게 지금 개발을 해놓으셨습니다. 자, 비접촉식 체온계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
지금 현재 우리가 조달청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58,000원 정도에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58,000원. 네, 못 구해서 직구로도 어떻게 구매하냐 막 여러분 고민하셨던 분들도 많으신데 이렇게 이제 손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저희 지금 옆에 이 조명이 켜져 있습니다. 이게 LED 조명이고요. 거기에 뭔가가 또 하나 달렸어요, 부장님.
예.
네.
요 두 번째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제품은 요즘 미세먼지에 의해 가지고 환경이 오염되는 영향이 많다 보니까 조명의 미세먼지를 정화할 수 있는 공기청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천장에 저희가 조명등을 이렇게 넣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공기청정 기능이 있다는 말씀이죠.
예, 그 부분에 필터가 지금 현재 내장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위쪽에 필터가 있겠네요. 그죠? 네.
전면에 필터가 있고 그리고 후면에 팬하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공기를 정화를 시킬 수 있는 기능이 동시에 탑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아. 이게 보통 보면은 공기청정기는 저희가 바닥에 이렇게 세워두는데 얘가 천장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훨씬 더 깔끔해질 것 같아요.
예. 예. 기존에 있는 공기정화기는 전부 바닥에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부주의에 파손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저희가 소비자들한테 인식을 받다 보니까 공기청정기를 등에 탑재를 해서 이게 천정에 매입 형식으로 하면은 파손의 위험도 없고, 단지 조금 힘들다 부분은 필터가 상부에 있다 보니까 교체하기가 힘들지 않겠냐라는 소비자들의 의견이 있어가지고 그걸 저희가 적극 반영해가지고 필터가 자동으로 교체를 할 때는 하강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이 밑으로 내려온다 말씀이죠.
네, 제가 한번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리모컨으로 일단은 하강 기능을 버튼을
아, 리모컨으로 조절을 하는군요.
작동을 하면은 필터가 자동으로 이렇게 하강을 해가지고
네. 어머. 네. 아, 이 부분에 지금 필터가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필터를 손쉽게
네. 어디까지 내려가나요? <laughs> 네, 멈춰주세요.
천장에 있다고 생각하면 보통 사람의 가슴 높이까지 정도 저희가 계산을 해가지고 필터가 하강이 됩니다.
네. 아, 네네. 네.
그러면 손쉽게 이렇게 필터를 이렇게 교체를 할 수 있는
필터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쏙 들어가네요. 네.
하고 자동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가는 동안에 정화 능력은 어때요?
일단 요 공기청정기가 정화 능력은 한 6.3평 정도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네.
6.3평이라는 거는 일반 가정집이라든가 사무실 정도로 볼 때 면적이 보통 한 5평 정도 되는데 등 하나만 있으면은 사무실 전체적으로 공기 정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저는 뭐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해야 되나 싶었는데 자동으로 그냥 내려왔다가 혼자 올라가서 알아서 싹 들어가네요. <laughs> 네, 너무나 편리한 제품을 함께 하셨고요.
예.
주식회사 테크엔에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